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쌤 파닉스입니다. 오늘은 장모음 O decoding과 연습 decoding 방법, 그 다음에 장모음 O 직독직해, 그 다음에 간단한 저의 경험담, 그 다음에 그동안 공부했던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모음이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한 단어에 모음자가 두 개 있는데 뒷모음자는 소리가 안 나고 앞모음자는 알파벳 이름 그대로 소리 난다. 장모음 O의 소리는 O, 발음 기호는 O, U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장모음 O 규칙은 O 자음이 OA, OW, OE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단어가 있기 때문에 그 단어가 나오면 좀 어려운 건 사실이죠. 그러나 지금까지 경험상 저기 장모음 O 규칙을 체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응용을 하면 저런 문제를 쉽게 극복하는 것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 장모음 O의 그 발음의 조음은 한글로는 O, U 딱 두 개죠. 영어는 좀 복잡한 게 그 아이들 입장에서는 많이 복잡하죠. O와 U, 그 다음에 우 이 소리가 또 있습니다. 발음 기호상으로는 이런 표시 하나가 있고 U자 표시가 하나 있고, 오우 할 때는 이거죠. 그래서 잠깐 설명해 드리면 우 하듯이 입을 동그랗게 해서 발음하는 우리나라 우 발음과 영어의 어 이거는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 턱이라든가 입술에서 힘을 빼고 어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decoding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B는 B, 장모음 O, O, U, N은 N, 그래서 bone. C는 K, 그 다음에 O, U, N 해서 cone. H, 바람 빠지는 소리 하죠. 그 다음에 O, U, 그 다음에 L, U, 그래서 hole. 약간 셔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글의 리을 발음과 좀 다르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그거는 자꾸 연습하다 보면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B는 B, 장모음 O에서 bow, L, U, O, U. 그래서 low, S, S, L, U, 그 다음에 O, U 해서 slow, L, U, O, U, 그래서 loan. PH는 SH와 마찬가지로 PH는 두 개의 자음이 모여서 새로운 하나의 소리가 나는 경우 그것을 자음 이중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PH는 발음 기호상으로는 F, 한글로는 윗니빨에 아랫입술 누르면서 이 소리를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SH는 발음 기호상으로는 이렇게, 그 다음에 한글 표현할 때는 점점점으로 쉬, 무성음입니다. 성대가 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헷갈려하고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한글로 쓸 때 이렇게 이가 들어간다는 것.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조심을, 많은 학생들이 이를 집어넣어 가지고 표현하기 때문에 많이 좀 헷갈려 하죠. 그래서 이거를 항상 지도하면서 decoding하면 도움이 됩니다. PH는 장모음 O, U, N 해서 phone. SH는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여기다가 O를 한글로 붙여야 되는데 이자가 O 붙이기가 한글 표현할 때는 거의가 아니고 그냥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자가 참 decoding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쉬, 그 다음에 O, U. 그래서 show. 이거는 음절인데 음절 제일 첫 번째 규칙이 두 자음이 두 모음 사이에 올 때 두 자음 사이에서 음절이 난다. 그래서 여기 음절 하나, 여기 음절 하나. 앞에 음절은 단모음 I고 뒤에 음절은 장모음 O입니다. 그래서 decoding하면 d에다가 e니까 this, p에다가 o, 여기서는 z, s가 s 발음으로 지금까지 배웠는데 z 발음도 있다는 거. 이제 벌써 가지를 한번 또 딱 치죠. 여기에서 좀 아이들이 많이 좀 힘들어 할까요? 이제 헷갈려 합니다. 저게 스야, z야. 이런 것. 어떤 규칙은 거의 없고 발음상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음절을 여기서 한번 예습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다음에 또 맨 마지막에 거의 마지막에 음절이 나오는데 그때 편하게 하려고 예습 차원으로 들어갑니다. 말씀드린다면 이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은 이런 자료가 항상 올라가 있기 때문에 더보기란에 자료를 다운받으셔서 한번 써보는 것도 있지만 그 자료를 지우고 다른 자로 대처해서 활용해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decoding 하는 방법에서 저의 경험은 누누이 계속 말씀을 드린데 어떻게 보면은 루틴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아이들을 지도하다 보면서 얻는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을 드린다면 알파벳 음가를 10초 만에 읽게 되면 그게 체화가 되기 때문에, 암기가 되고 체화가 되기 때문에 단모음과 장모음 decoding 하는데 정말 쉽습니다. 너무 쉬워서 아, 이거 굳이 이렇게 좀 계속 이 동영상을 찍어야 되나? 아, 이 정도로 아주 쉽습니다. 그러나 그 영어를 처음 접하는 초등학교 아이들한테는 경험상 너무 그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애들 입장에서는 어른 입장하고 이미 배운 사람 입장하고 처음 배우는 학생의 입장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 아이들한테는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을 느껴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고 많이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패턴으로 활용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자, 그 다음 그 장모음 직독직해. 직독직해도 계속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떻게 하는 줄 아시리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 항상 습관, 연습, 이게 학생들, 영어를 처음 접하는 학생들한테는 계속 해보고 연습해보고 또 해보고 이게 몸에 배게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뭐하고 그냥 직결이 돼버리냐면 아이 입장에서는 자신감하고 그냥 직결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자신감. 이게 제일 제가 볼 때는 중요하다고 보고, 이 점이 좀 우리가 영어를 미리 배운 사람 아니면 가르친 사람 입장에서는 좀 간과하기가 쉽다는 것. 왜냐하면 학생 입장으로 돌아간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그걸 이제 느껴서, 저는 같은 경우는 느낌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 문장. 첫 번째 문장, The mole smells a rose. 직독직해 하면 그 두더지는 냄새를 맡는다, 한 장미를. 바로 바로 간다는 것. 이게 영어식 어순이라는 것. 한글은 항상 주어에서 가고 이제 뒤로 가니까, 뒤에서부터 가니까, 그 다음에 동사를 맨 마지막에, 한글은 항상 동사가 맨 마지막이니까 그래서 거꾸로 간다는 것. 그 두더지는 한 장미를 냄새를 맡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이제 두 번째, His nose has a pole. 그의 코는 가지고 있다 한 구멍을. 바로 바로 이렇게 가는 것. 그 다음에 주어 해석하고 한글로 하면은 his nose 한글로 해석하면 그의 코는 한 구멍을 가지고 있다. 동사를 맨 마지막으로. 근데 여기서 조금 약간 한글로 하다 보면 좀 어눌하죠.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잘 안 쓰죠. 그냥 그의 코는 구멍이 하나가 있다 이런 표현을 우리는 쓰지 영어처럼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을 우리는 거의 안 쓰니까 여기에서 좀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그 경험상 그 단어 어휘력, 즉 한글의 단어 어휘력, 이게 풍부한 아이들이 해석을 참 매끄럽게 잘하더라. 그 다른 말로 얘기하면 독서력, 누가 독서를 많이 했냐에 따라서 어휘력이 그 비례를 하니까 그게 제 경험으로는 너무 능히 성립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독서력을 늘리고 한글 어휘력을 늘리는 게 영어와 많이 직결된다는 거를 너무 많이 느끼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직독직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저의 경험 아니면은 그 옛날에 제가 그 교육을 통해서 들었던 내용의 일부를 여러분한테 한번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내용은 주제의 단어는 믿음. 얘는 그 제가 한 20년 전에, 생각해보면 20년 전에 들었던 그 교육 프로그램 내용 중에 그 일부입니다. 할머님이 손녀를 키웠던 사례. 너무 그때 당시에는 제가 좀 나름대로는 충격을 받아서, 아, 저렇게 지도를 하니까 학생이 정말로 잘 성장을 하는구나. 그거를 실예를 들어서 제가 듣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그 잔잔하게 저한테는 좀 남아있죠. 그 내용이 뭐냐면 할머니가 손녀를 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서 교육을 어떻게 했는지. 왜냐면 그 이제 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할머님이 재봉일을 하셨다는 것. 재봉일을 하다 보니까 그 손녀의 그 교육, 그거를 할 수가 없고, 또 할머니다 보니까 예를 들어 지금식으로 얘기한다면 수학, 영어, 과학 그 내용을 모르시잖아요. 가르칠 수도 없고 돈도 없고 하니까 학원도 못 보내고 이런 상황. 그런 상황에서 할머님이 했던 방법은 뭐냐면 손녀한테 책을 한 권을 읽고 그 책 읽은 내용을 자기한테 설명해 주면 용돈 500원씩 주는 것.
그거가 대단한 성공을 얻었다는 것. 예, 성공을 얻었다 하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식으로 해석을 하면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성적이 굉장히 우수하고 좋은 대학교 나와서 성공했다는 것. 즉, 제가 이제 해석을 하면 충격을 받은 거는 저렇게 해도 아이가 정말로 우수하게 크는구나, 이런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충격을 받아서 지금도 쟁쟁하게 남아있죠. 저는 이제 그걸 이제 해석을 하죠. 그래서 지금 그것을 제가 이제 응용 아닌 응용을 하는 거는 뭐냐면 영어를 지도하면서 가능한 한 안 가르치죠. 내용을 설명을 안 하죠. 내용을 설명을 안 하고 오늘 배운 내용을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듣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혼자 공부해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그 선생님한테 확인하는 이런 시스템에 제가 교육을 하다 보니까 오늘 배운 내용을 설명해봐라. 이거를 저는 여기에서 많이 응용을 해서 애들한테 지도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지도를 하다 보니까 애들이 훨씬 더 뛰어난 것. 여기에서 한 가지 얻은 힌트 중에 하나 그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 얘기로 돌아간다면 그 할머니가 그 손녀한테 한 내용이 뭐냐면 그 내용을 책 독서를 하고 그 내용을 설명을 하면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할머니가 이렇게 바쁜데 네가 손녀가 책을 읽고 할머니한테 얘기해 주니까 나는 그 책을 안 봐도 내용을 알아서 나는 너무 좋다. 그리고 너무 설명도 잘한다. 그리고 항상 칭찬해주고, 제가 해석하는 거는 항상 칭찬해주고 믿어주고 우리 손녀 너무 잘 클 거라고, 참 잘한다고, 착한 학생이라고. 근데 여기서 발전을 해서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할머니한테 이제 말하게 하는, 오늘은 쉽게 얘기해서 국어를 뭐를 배웠고 수학을 뭐를 배웠고 오늘 내가 배운 거는 뭐고 뭐다는 거를 자꾸 할머니 앞에서 설명하게 하는 것. 이렇게 아이를 칭찬하면서 키우다 보니까 아이가 어느새 너무 자기가 스스로 자기 일을 잘하는 그런 아이로 성장을 했다는 것. 그래서 저는 그거를 아, 할머님이 이거에 대해서 믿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지금 기억은 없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떻게 보면 그거를 믿고 꾸준히 하다 보니까 나중에 결론이 그렇게 나더라. 이거에 대한 저는 개인적으로 믿음이 있죠. 그리고 이제 저의 개인적인 경험은 이제 우리 딸을 지도를 할 때 이제 학원, 저 케이스 이제 학원을 다녔죠. 학원을 다니는데 학원을 다니면서 어떻게 하는지는 저는 모르니까 그 선생님 잘하겠지 이런 믿음. 그 다음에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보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수능 모의고사를 보고. 그래서 지금도 우리 딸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저도 나름대로 이제 좀, 아, 내가 참 잘했구나 하는 부분이 뭐냐면 시험을 못 봐도 항상 긴장을 하죠. 아이 입장에서는. 오늘 점수가 몇 점, 그러면 부모님은 혼날 것 같으니까 점수가 낮으면은. 그래서 항상 불안했다고. 그 다음에 특히 수능 모의고사 보면은 점수가 본인보다 생각보다 낮게 나오면 이 수능 점수에 따라서 대학교가 결정되니까 그거를 이제 아이가 항상 긴장하면서 아빠한테 오늘 수능 점수 몇 점 맞았다, 모의고사 몇 점 맞았다 이거를 얘기하는데 자기는 항상 긴장하면서 너무 힘들었다고. 근데 아빠가 그럴 때마다 아, 괜찮다고. 뭐 다음에 시험 잘 보면 되지, 잘할 거라고. 이런 믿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항상 자기를 믿어주고 그 다음에 그런 말을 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다고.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좀, 아, 이게 참 중요하구나, 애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는 항상 시험을 잘 못 봐도 뭐라고 하지 않고 잘할 수 있다고 그러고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고 딸이 그런 말을 저한테 했다는 게 저는 나름대로 좀 충격이었죠. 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래서 말을 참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걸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죠. 그래서 지금도 항상 칭찬해주고 잘할 수 있다고 그러고 격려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제 개인적인 얘기지만 너무 훌륭하게 잘 크더라. 이거를 저는 느꼈기 때문에 동영상을 보시는 학부형님들이 초등학생이 될지 중학생이 될지 고등학생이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녀를, 표현이 거칠지만 뼛속까지 믿으시라. 정말 뼛속까지 믿으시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시고 그러면 아이가 정말로 우수하게 잘 큰다. 정말로 우수하게 잘 큰다. 이 말씀을 저는 정말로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두서없이 또 말씀드렸지만 항상 자기 자녀를 꼭 믿으시고 그 다음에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항상 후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어린아이라면 항상 안아주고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 허그해 주고 그 다음에 도닥거려 주고 이렇게 하면 정말로 우수한 아이로 클 수 있다는 것을, 그런 것을 제 경험을 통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그 장모음 O에 대한 decoding과 직독직해 저의 간단한 그 경험, 교육받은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